반갑습니다. 일월 십일 금요일 이 차 품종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바로 출발하도록 할게요. 입니다. 질부금입니다. 촉수 세 촉에 십삼에 일 점 일, 일 점 영에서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. 자, 질부금 치고는 상당히 무늬가 화려하고 아주 이쁩니다. 전체적으로 무늬가 다 들어있는 아주 이쁜 품종의 질부금. 자, 세 촉이에요. 아주 이쁘죠? 질부금 치고는 A급의 질부금, 부금, 질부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아, 가격은 십만 원 어, 책정을 했습니다. 세 촉에 아주 어, 몇 촉 더 만들어 가지고 전시해 내도 될 정도로 그런 무늬를 가지고 있는 그런 품종의 질부금입니다. 십만 원 어, 책정을 했어요. 일 번 질부금 뿌리입니다. 뿌리 좋고 벌브도 두 개나 있고요. 뭐 새로 받기에는 아주 충분하죠. 자, 일 번이었습니다. 십만 원. 자, 단엽인데요. 자, 두 촉이에요. 단엽에 서반물입니다. 서반인데 약해요. 그래서 이제 서반물로 했고요. 자, 이렇게 표현 상당히 좋죠. 어, 가격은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. 두 촉에 칠만 원. 음, 잘 배양해 가지고요. 실화 나올 때 수태 처리나 그런 거 한번 해보면은 충분히 많이 무늬가 소출이 될 그런 품종이 아닌가 싶어요. 그냥 저렴하게 책정했으니까요. 자, 보시면은 완전 무광의 그런 개체죠. 그런 모습들. 어, 무늬는 약하지만 전체적으로 들어 있습니다. 서반이. 어, 칠만 원 책정했고요. 육에 영 점 오, 영 점 오까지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번이었어요. 자, 뿌리는 이 정도예요. 뿌리는 뭐 신화촉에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. 전진촉에 생장점 살아있기 때문에요. 배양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. 자, 이 번이요. 종자하세요. 입니다. 두화변의 삼 반이에요. 한 촉이고요. 자, 삼 반이 어, 치바입에 잘 들어있고, 그 다음 쪽에도 입에도 아주 배불뚝이 변에 오가져 있는 모습에 잘 들어있고, 자, 여기도 잘 들어있고요. 삼 반이 잘 들어있죠. 어, 두화변이고요. 어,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의 난초. 어, 십이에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. 십이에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. 자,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종자가 좋은 그런 품종의 두화변의 삼 반입니다. 자, 소멸 안 되고 그대로 남아있죠. 자, 청도 좋고요. 잘 배양해서 좋은 꽃 한번 기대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십이에 영 점 구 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자, 뿌리 정도고요. 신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삼 번이요.
입니다. 입변의 입엽성의 서반이에요. 한 촉짜리고요. 변이 좋습니다. 새엽이지만 어, 입엽성은 다 서 있는 상태의 서반이고요. 어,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사예요. 구에 영 점 사고 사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서반. 그러나 세력 받으면은 상당히 많이 넓어지며 아주 이쁘게 발전할 그런 품종입니다. 이런 모습들이고요. 어, 종자는 좋아요. 치마입에도 속잎장에도 무늬가 확실하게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. 좀 새엽이라는 게 좀 아쉽지만 그 외에는 어, 입엽성의 변도 좋고 오가져 있고 그런 품종이에요. 잘 배양해서 멋진 발전을 기대하면서 배양해 보시길 바라면서 사 번은 사만 원 책정했습니다. 입니다. 세 가닥 어, 뿌리 벌브 두 개 있고 괜찮아요. 입니다. 오 번 입변 호피예요. 십칠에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. 무늬가 상당히 잎장마다 다 들어 있습니다. 화려하게 나올 그런 품종의 어, 호피고요. 한 축이에요. 이게 전진은 아니고 뒷대인데요. 충분히 신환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십칠에 영 점 구. 그래서 가격은 사만 원 책정을 했어요. 사만 원. 이렇게 들어있죠. 또 마찬가지고 이렇게. 자, 여기도요. 이렇게 들어있고 여기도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하여튼 자, 오 번 종자목 하시라고 사만 원 책정했어요. 입니다. 전진이 아니고 자, 뒷대지만은 어, 신환 뿌리는 괜찮아요. 다른 현상은 있는데요. 어, 괜찮습니다. 신환 받기에는. 자, 이 정도 입니다. 입변의 삼 반이에요. 청이 좋습니다. 후육질의 그런 개체고요. 엽성이 좋아요. 까랑까랑합니다. 어, 세력을 받으면 더욱더 많이 발전할 그런 개체의 삼 반이고요. 두 축짜리입니다. 물론 뒷대는 뭐 잘라진 부분이 있는데요. 엽성이 아주 좋아요. 어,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. 아주 변은 좋습니다. 무광의 그런 개체에 삼 반이 잘 들어있죠. 자, 두 촉이고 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까지 나와요. 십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, 자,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오만 원. 아, 좋아요. 좋은 개체의 삼 반입니다. 변이 좋아요. 뿌리 아, 좋아요. 정말 좋습니다. 이 종자 진짜 좋은 개체거든요. 자, 한번 잘 배양해 보세요. 자, 중투에 황중투 한 촉짜리. 어, 색감이 좋아요. 음, 이렇게. 자, 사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. 사만 오천 원. 황중투가 변이 좋고 이뻐요. 이렇게. 자, 이쁩니다. 아주 좋아요. 자, 십이에 영 점 육, 십이에 영 점 육이고요. 사만 오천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사만 오천 원. 황중투. 자, 칠 번.
뿌리입니다. 뿌리 이 정도예요. 자, 뒷대지만 충분히 신화 달 수 있죠. 자, 육 번이, 아니 칠 번이었습니다. 이게 좋은 개체거든요. 타서 그러지 종자가 하나하나 살펴보면 골이 깊고 청이 좋아요. 청이 좋고 설백입니다. 설백이라 좀 이렇게 타는 흔적은 있어서 그러지, 자, 신화도 아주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웬만하면 복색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신화가. 어, 그래서 입엽성의 골의 후육질의 그런 개체다 보니까요. 어, 잘 배양하고 하면은 어, 뭐 이제 어, 요즘 뭐 복륜치고는 남산관이 최고잖아요. 어, 그런 것처럼 딱 입엽성에 서 있고 후육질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어, 종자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. 하여튼 뭐 가격은 뭐 요건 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오오 이렇게 나오고 한쪽에 신화 하나 핑크로 나와요. 그래서 옥색으로 나올 것 같은데 이제 펴봐야 알겠지만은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여튼 자, 팔 번이었고요. 뿌리 볼게요. 입니다. 뿌리 정도로 괜찮고요. 입변 중투예요. 두 쪽짜리. 자, 이렇게 변이 좋아요. 변이 좋은데 이제, 이제 전진 쪽은 무지로 나와가지고 아쉽죠. 어, 그러나 새로 받고 어, 잘만 터진다고 하면은 멋진 품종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변이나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. 오만 원 책정했어요. 십이에 영 점 칠이고요. 한쪽짜리 한쪽의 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이 한쪽도 아주 변이 좋아요. 이렇게 후육질의 그런 개체에 통엽을 이렇게 나온 그런 개체거든요. 여튼 구 번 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십이에 영 점 칠이에요. 뿌리입니다. 뿌리 이 정도. 자, 이 정도예요. 뿌리 괜찮아요. 자, 예, 예, 십 번 삼 반 중투입니다. 촉수는 네 촉에서 다섯 촉 정도 되고요. 자, 변이 좋아요. 이게 삼 반 중투가 보시면, 자, 이게 신화쪽인데 이렇게 삼 반 중투로 들어있죠. 가지만은 전체적으로 입장마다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. 변이 좋습니다. 자, 모축의 변을 보시면은 어, 한엽성으로 해가지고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. 무늬도 살짝 살짝 들어있죠. 변이 후육질의 그런 개체예요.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이거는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입니다. 사만 원 이것도 책정을 했어요. 어, 종자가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. 삼 반 중투로 들어있는 그런 품종이고요. 엽성도 좋고 이렇게 분주해서 따로따로 키워도 될 걸로 이렇게 보여져요. 자, 구에 영 점 칠이고 요거는 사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뿌리입니다. 아, 뿌리 좋고요. 배양하는 데 문제는 없죠. 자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확인했고요. 필요한 개체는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세요. 감사합니다.